네, 안녕하세요. 디에이치입니다. 자, 제가 오늘 여러분과 연애 영상으로 소통하려고 하는 내용은, 자, 이제 남자분들 그리고 여자분들 연애를 시작하게 되면은 십중팔구 이런 연애 양상을 보이게 돼요. 자, 어떻습니까? 이제, 어, 흔히 하는 얘기가 남자는 빨리, 어, 타오르고 식어버리고 여자는 이제 남자가 식어갈 때, 어, 타오르기 시작한다, 이런 말이 있죠. 자, 이게 왜 있겠어요? 자, 우리 남자분들 초반에 어떻습니까? 어, 저 여자, 어, 저 여자 한번 사귀어봐야겠다. 내 여자로 만들어봐야겠다. 이래가지고 돌진합니다. 자, 어때요? 할 수 있는 것만 하면 돼요. 할 수 있는 것만 하면 되는데 자기가 할 수 있는 것, 어, 보여줄 수 있는 것, 그 이상의 것을 보여주기 위해 가지고 오버를 해버린단 말입니다. 어, 이 능력치 이상의 것을, 어, 계속 하게 돼요. 그러면 어때요? 한동안은 이걸 견뎌낼 수가 있어요. 근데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 폭죽 같은 경우에 어떻습니까? 아주 강하고 짧은 시간에 밝게 빛나버리고 재가 돼버리죠. 자, 근데 어, 모닥불 같은 경우에 어때요? 적당한 화력으로 계속 꾸준하게 쭉 갈 수가 있죠. 자, 저 같은 경우에는 할 수 없다 싶으면 아예 하질 않아요. 본인이 할 수 있다 싶으면 하고 아니면 하지 마요. 오버하게 되면 어때요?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걸 초반에 계속 잘해주고 이러니까, 아, 이 사람이 이런 사람이구나, 아, 이렇게 다정하구나, 이렇게 자상하구나, 아, 이렇게 헌신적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입니다. 그래가지고 거기에 매료를, 어, 당해가지고 매료돼서 어, 여러분을 만나게 돼요. 자, 근데 여러분이 보여줄 수 있는 건 그게 아니었어요. 여러분은 백을, 어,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칩시다. 그런데 여러분이 했던 건 백오십이었어요. 그럼 어때요? 이 오십 동안은 계속 오버를 하고 그러니까 무리를 하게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어느 순간 이제 현타가 온 거예요. 제정신을 차렸어요. 아, 내가 할 수 있는 건 이 백인데, 아, 너무 많이 했네. 무리했다. 어, 이제 백으로 가야겠다. 이러면 이 사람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백오십을 받다가 백을 받으니까 뭔가, 어, 손해보고 있고 뭔가 나를 덜 사랑하는 것 같고 뭔가 사랑받지 못하고 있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되는 거예요. 괜히 나는 한 게 없지만 뭔가 실망감을 느낀다 이겁니다. 자, 여러분, 그때는 그 여자를 더 사랑했고 지금은 이 여자를 덜 사랑해가지고 지금, 어, 이렇게 된 거예요? 아니죠. 여러분이 그냥, 어, 이제 현실에 정상인으로 돌아온 거예요. 그때는 오버를 해가지고 정신이 살짝 나간 겁니다. 할 수 있는 것만 하는 이런 사람들은 어때요? 처음부터 백도 하지 않아요. 백도 계속하게 되면 무리가 간다는 걸 알기 때문에, 어, 늘 칠, 팔십에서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칠, 팔십으로 그냥 쭉 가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어, 좀 해야 된다 이럴 때 이제 백으로 가는 거예요. 백오십, 이백 가죠? 안 돼요. 금방 지친다 이겁니다. 오래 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사람이 기대치가 높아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백오십, 이백을 가버리죠? 그러면 다음에는 백오십, 이백을 기대하지 않아요. 그 이상을 기대하게 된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쓸데없이 여러분이 기대치를 높이지도 않고 그리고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것만큼만 하게 되면은 쓸데없는 실망감을 주지도 않으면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내에서만 하기 때문에 여러분도 지치지 않고 그래서 결국, 어, 오래 잘 유지가 될 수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남자분들 중에 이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내가 잘해주지 않고 내가 이렇게 애쓰지 않으면은 이 여자가 나를 만나주지 않을 것 같다. 이런 사람들이 있죠. 그럼 만나지 마요. 어차피 그런 사람이면은 오래 만날 수가 없어요. 만나게 돼도 욕만 쓰고 온갖 에너지만 다 쓰고 시간 쓰고 돈만 써가면서 그렇게 다 퍼부어도 그게 사라지면 여러분을 만나지 않을 사람이기 때문에 어차피 안 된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그대로 있는 그대로 할 수 있는 만큼만 했을 때도 어, 나를 받아주는 그런 사람을 만나야 돼요. 남자고 여자고. 뭔가 내가 아주 헌신해가지고 애를 썼어요. 용을 썼어요. 내가 할 수 있는 거 다 했다. 다 했는데도 이 사람이 어, 이렇게밖에 해주지 않는다. 그러면 그런 사람을 만나지 않는 게 나아요. 여러분, 뭐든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다 욕심에서 비롯되는 거예요. 연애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만날 수 있는 사람이 있다. 그런데 그 수준의 사람이 어, 내 능력치를 벗어난 영역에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만나고 싶다. 이건 욕심이죠. 어, 그 욕심으로부터 벗어나야 돼요. 안 그러면 여러분이 아주 힘들어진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이것 때문에 남자가 막 타오르고 초반에 어, 그 여자를 쟁취하기 위해서, 갖기 위해서, 만나기 위해서, 사귀기 위해서 막 타오르고 여자는 가만히 있는데 타올라서 끌어올렸어요. 그런데 정신을 차리고 현타가 오죠. 그러면 어, 본인 자리로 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여자는 여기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할 수 있는 것만 해라 이겁니다. 할 수 있는 것만. 자, 그래서 뭐 일상에서 예를 든다 이러면은 데리러 가고 데리러 오고 이런 경우 있죠. 자, 데이트를 했어요. 데리러 가요. 근데 둘이 어, 편도 한 시간이야. 왕복하면 두 시간이죠. 데리러 간다고 칩시다. 자, 한 시간 썼어요. 데려다 줘요. 또 한 시간 썼어요. 어때요? 두 시간 날려버리게 되는 거예요. 자, 이걸 두 시간 날려버린다 이렇게 표현해가지고 어, 마음이 불편한 그런 사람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봐요. 서로, 어, 서로 번갈아 가면서 데리러 가고 뭐 데려다주고 이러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일방적으로 어, 보통은 남자가 이제 데리러 가고 데려다주고 이런 걸 할 거예요. 근데 본인이 이걸 우러나와가지고 어, 이게 아무 거리낌 없이 되는 사람이다. 그러면 상관이 없어. 그런데 본인이 그런 성격이 아닌데 괜히 오버한다고 다정하고 뭔가 잘해주는 그런 이미지를 심어주기 위해 가지고 데리러 가요. 데려다 줘요. 한번 해봐요. 언제까지 할 수 있는지. 본인이 힘들어지는 거, 본인이 본인 무덤 파는 거예요. 자, 한 시간 이상 걸린다 그러면은 어, 왕복하게 되면 두 시간 넘어가게 되죠. 굉장히 피곤할 거예요. 시간 소모도 많고 어느 순간 현타가 올 거다 이겁니다. 그런데 말을 못 할 거예요. 왜? 본인이 그렇게 했으니까. 어, 그러니까 처음부터 하지 말라 이겁니다. 계속 쭉 못할 것 같은 거는. 그리고 또 남자고 여자고 이제 선물을 하게 되죠. 선물하게 되는데 처음에 자 이제 썸 타고 이제 사귄 지 얼마 안 됐을 때 자 가격을 십만 원 미만으로 시작했어요. 점점 이제 선물 가격이 올라가게 되죠. 뭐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점점 쭉쭉 올라가게 돼요. 그런데 본인 지갑이 상황이 여, 여의치가 않은데 어, 그렇게 풍족하지가 않은데도 처음부터 고가의 선물을 선물 세례를 막 하는 거예요. 자, 선물 싫어하는 사람 없을 거예요. 그런데 본인 능력치를 벗어나는 그런 선물들을 계속 줘버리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감당할 수 있겠어요? 감당할 수 있겠냐고. 할 수 있으면 계속해. 근데 금방, 어, 미천이 드러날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그렇고 뭔가 못하겠다 싶으면 하지 마요. 어, 괜히 내가 지금 이 감정에 휘둘려가지고 내가 지금 이 사람을 너무 만나고 싶어가지고 내 스스로 인건 뭔가 나를, 어, 오버해가지고 하고 있는 게 아닐까. 이걸 한번 잘 생각해보세요. 할 수 있는 것만 해야지 오래 만날 수 있고 무탈하게 순탄하게 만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좋아요.